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아홉 시 십일 분이에요. 오늘 온도가 거의 십일 점 오 도네요. 어저께는 십이 점 오 도였는데 오늘은 십일 점 오 도예요. 뭐 그 정도면 뭐 브러쉬가 그 밤새라는 게 있잖아요. 밤새. 어우, 잘 돌아간다. 잘 돌아간다. 세제는 벌써 채워놨고, 일단 또 오늘 또 열심히 또 해, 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요. 으차차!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케이에이치 에너지. 아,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한번 해볼까요? 오늘 세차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다른 분들은 이제 뭐 차가 많은 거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. 차가 많이 오시면은 또 손님분들의 이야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잖아요. 아, 참 좋아요, 그런 거. 그런 거 보면. 따라라, 랄랄랄랄라. 그러면, 그러면 롤 클리닝을 돌려주세요. 아이코! 여기서 삼 분 정도 있어야 돼요. 물이 나오고 있죠? 이 아침에는 그게 오픈을 할 때 일단 브러쉬 상태를 한번 싹 훑어보고, 그 다음에 세제 같은 것도 채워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됐다 싶으면 롤 클리닝을 한번 쭉 눌러주는 거예요. 롤 클리닝은 어떤 기능이냐고요? 롤 클리닝은 이제 브러쉬가 이제 말랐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롤 클리닝 물을 뿜어줘요. 이렇게 브러쉬 쪽에다가. 그게 계속 뿌려지다 보면은 브러쉬가 촉촉하게 물이 스며 있으면서 또 차량을 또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닦이는 거거든요. 이, 이러한 과정은 이게 세차장, 터널식 세차장이든 뭐 왔다 갔다 세차장이든 그런 거 다 있어요. 준비 운동? 아, 준비 운동.
이따가 어, 유리막 저 위에 위쪽에 물이 안 나오네요. 막혔나봐요. 내가 이따가 뚫어야 되겠어요. 저걸 뚫어야 돼요. 저걸 뚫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옆에는 잘 나오는데 옆에는 물이 잘 나와요. 하지만 위에가 안 나오고 있어요. 막혔어요. 아시다시피 저번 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뜨는지 나와 있어요. 지금은 이제 세차 오픈 시작 준비 중이라서 저걸 좀 먼저, 아니야, 저거 먼저보다는 수처리제가 지금 우선순위거든요. 수처리제를 먼저 채워놓고 나서 저걸 뚫어야 되겠어요. 저걸 뚫어 놓고 나서 이제, 이제 세팅도 해야 되고 등등 여러 가지 해야 돼요. 시간 금방금방 가네요. 이제 한 번만 더 돌리면 끝날 것 같아요. 오늘도 열심히 해봐야지. 온 요번 말일까지 열심히 세차 손님 오시는 분들을 잘 맞이해야죠. 이곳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에서 도영이는 일을 하고 있어요. 뭐 다음 달에 도영이가 여기서 일을 안 하더라도 나는 끝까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어, 모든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렇다고 보여주기식 행동은 아니에요. 나의 이야기면서도 나의 진정성을 가지고. 그러면 고압 별표 톱 노즐 투 누르고 사이드 원을 누르면 기지개 피기. 이제 잠자다가 일어난 세차 기계 한 번 더 또 누르고 보고 나서 다시 또 사이드 원 뿅. 이게 영상 학습이 될 거예요. 이러한 기계를 어떻게 하면은 저기 기본적인 세팅 방법을 알 수 있으니까. 됐죠? 이제 끝났네. 그러면 해제를 누르고 테스트를 할 거예요. 밤새 추웠을 수도 있으니까. 구, 일, 일, 설정, 전환, 에이 파이브 됐죠? 그러면 바로 톱 노즐 투를 누르면 폼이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. 폼이 어느 정도 나왔다 싶으면 다시 눌러요. 그러면 해제가 돼서 꺼지죠? 별표를 누르면 하부가 나와요. 하부. 저 하부 기능은 차량 밑바닥을 깨끗하게 세척하는 기능으로서 전원만 추가하시면 저 수압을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됐네. 어, 세팅을 한다면 포막스 승용차 시작 별표 이렇게 눌러주면 세팅이 끝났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거 먼저 세팅 안 해놓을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지금 수처리제를 채울 거거든요. 이 별표는 이 컨트롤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컨트롤 뭐냐면은 톱 롤을 누르면 저 top brush가 위로 올라가요. 다시 top brush를 누르면 top brush는 내려가요. 아이쿠! 사이드 브러쉬도 마찬가지 누르면 이렇게 벌어져요. 다시 해주려면 다시 누르면 다시 원위치가 되죠. 네. 이제 지금 이게 다 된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이게 우선이 아니에요. 해제 누르면 이렇게 탁 톡 돌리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수처리제를 채워야 되겠네요. 수처리제 채우고 나서 저거 먼저 뚫어야 돼요. 어, 사다리 놓고 빨리 뚫어야 되겠네요. 오, 빨리 빨리. 아이고, 아침에 해야 할 게 많아요. 아, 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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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도영이가 주워온 봉. 아. 일단 이거를 여기다가 놓고 얘를 닫아. 수처리제를 채워야 돼. 이 세차장을 오픈하기 전에는 반드시 수처리제를 확인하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생각한 다음에 해야 돼요. 빨리 채워야 되겠네요. 빨리 채워야지. 일단 급한 대로 보조물통에 있는 물 먼저 채워야 되겠어요. 빨리빨리. 이거는 지금 더 춥지 않으니까 전기 절약. 우후.